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어, 그거는 증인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수방사령관의 지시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 윗, 윗선 대통령 또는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따른 것이다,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음. 그러면 네 명이 들어가서 한 명씩 드러내라 하거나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체포하라, 뭐 총, 뭐 이런 얘기들은 단어는 기억이 나나요?
제 기억상으로는 그런 단어를 들은 기억은 현 없습니다. 그 사후에, 사후에 여러 가지 언론이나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없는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명, 네. 당시에는 그런, 당시에는 그런 기억이 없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이렇게 이제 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 이렇게 지시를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정확하게 사실은 법적 그 작동 원리를 제가 잘 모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솔직히 당시에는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음.
그랬기 때문에 상당히 저도 당황한 상태였었고, 그래서 제가 그 임무를 부여받고 나서 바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후에 다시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려서 이거 우리 할 수 있는 역할도 아니고 이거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특수전 사령관님하고 소통하고 한번 재검토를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그, 네네.
네, 또 물어볼게요. 어, 그, 그 부분은. 그러면 그러한 이제 수방사령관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을 당시에 증인의 말하자면, 말하자면 부하라 그래야 되나요? 뭐 군인들은 얼마나 국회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 시간대에는 열다섯 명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열다섯 명이라는 거는 이제 본청까지는 안 들어가고 경내에 말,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울타리 내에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울타리, 울타리 안에 경내에 네?
경내에만 있었던 겁니다. 건물 밖. 그렇습니다.
열, 열 몇 명?
열다섯 명입니다.
열다섯 명이 국회 본청 바깥에, 그러니까 경내는 경내지만 국회 본청 안은 아니고 거기에 있을 상황이었다.
예. 예.
음, 그래서 그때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특전사령관과 소통해 보라 이렇게 건의를 한 사실이 있다.
예.
음. 그리고 나서 수방사령관이 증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너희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미 특전사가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 있으니 너희는 외부에서 지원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외부에서 지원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당시 어, 본인께서 어, 외부에 내부에서 국회의원을 특수전사령부 들어간 인원들이 끌어내면 거기 사람들이 밀집돼 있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통로를 형성해 주거나 그러한 역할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전사 군인들이 이제 국회의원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면 경로를 열고 그런 다음에 경로를 열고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거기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경로를 열고 그냥
그 이후의 역할들은 저희, 저희에게 별도, 별도로 부여된 임무는 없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특전사 인원들이 어떠한 조치를 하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아, 그 이제 말하자면 데리고 나온 의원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특전사가 알아서 하는 것이지 증인의 부하들이 하는 건 아니다. 경로만 열어주는 거다. 거기에 대한 어떤 지시를 받은 바는 없다.
예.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특전사도 어디까지 수행할지는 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예.